자, 페이지 50페이지 2번 문제. 자, 다음은 3주기 원자 AD에 대한 자료이다. 가와 나는 각각 양성자, 중성자 중 하나이다. 자, 일단 뭐 3주기 원소라 그랬으니까 18번까지네. 11번부터 18번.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요 가는 20번이 있는 거 보니까 18번을 넘잖아. 그지? 원자 번호는 18번까지. 즉 원자 번호가 양성자니까 얘는 중성자일 수밖에 없고 밑에 게 양성자겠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CD가 중성자하고 전자수가 같아야 돼. 1이니까. 근데 전자수는 양성자잖아. 양성자. 자, 그러니까 양성자, 중성자가 같다는 소리네. 그러면 얘는 다를 수밖에 없잖아. 요 놈은. 그러면 얘하고 기역하고 디귿은 안 돼. 양성자, 중성자가 같을 수가 없으니까 CD가 아니야. 그러니까 니은하고 리을이 CD 중에 하나고, 그러면 이제 기역하고 디귿이 AB야. 근데 AB는 동위원소다 그랬단 말이야. 그럼 동위원소니까 요 양성자 수가 같아야지. 그럼 여기가 17이 나오겠네. 자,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에 그 문제로 갑시다. 자, 기역, 가는 중성자. 그렇지. 가는 중성자가 맞네. 자, B의 질량수는 37이다 그랬는데, 자, 여기 이제 질량수가 요렇게 배열이 돼 있으니까 질량수를 한번 해보자고. 자, 요거는 35. 그 다음에 니은은 양성자, 중성자가 같다 그랬잖아. 요거 CD는 요렇게. 요건 36이고 4, 30, 37이고 32고. 자, 일단 그러면 B는 제일 무거운 거지? B는 제일 무거운 거. 그럼 제일 무거운 거면 요거네. 이제 요게 B, 기역이 A. 자, 그러면 디귿은 37 맞고요. 디귿. D의 원자 번호는 18이다. D. D는 제일 가벼운 거네. 질량이 30이 제일 가벼운 거. 그러면 원자 번호는 16이라고 해야겠네. 틀렸네. 자, 답은 기역, 니은.